안녕하세요. 집수학 코칭 티비입니다. 아, 오늘 펜토미노 스물두 번째 시간이에요. 그래도 펜토미노로 활동을 음, 이십 개 넘게 제가 올렸네요. <laughs> 앞으로 몇 개 안 남았어요. 그런데 머리를 쥐어짜도 나올 게 별로 없어요, 이제. 아, 오늘은 어, 스물두 번째 활동 펜토미노 모양 맞추기인데요. 오늘부터는 일곱 조각 이상이 들어가요. 그래서 음, 지난번에 여섯 조각까지는 펜토미노 여러 세트로 할 수 있게 해드렸잖아요. 뭐 여섯 조각을 삼, 삼으로 맞추던가 이, 이, 뭐 이, 이, 일, 일로 맞추던가 했었잖아요. 자, 어, 일곱 조각이 넘어가면 여러 세트 같은 모양 조각을 활용해서 하는 게 없어요. 왜냐면 일곱 조각 넘어가면 그렇게 풀기가 쉽지가 않아요. 되게 어려워져요. 그래서 음, 일곱 조각 넘어가면 그냥 단순 모양 맞추기로 갈 거거든요. 그래서 오늘은 이십이 다시 일과 이십이 다시 이 이렇게 두 종류의 활동지거든요. 오늘은 자, 이십이 다시 일과 이십이 다시 이 이렇게. 자, 이십이 다시 일은 일곱 조각이고요. 이십이 다시 이는 여덟 조각이에요. 그래서 펜토미노 모양 맞추기 일은 일곱 조각, 여덟 조각이고요. 뭐 모양 맞추기 이는 아홉 조각 이상 뭐 이렇게 갈 거예요. 자, 그러면 일곱 조각 모양 맞추기부터 알려드릴게요. 일곱 조각 모양 맞추기는 총 열 문제가 있어요. 자, 이것도 또 제가 욕심을 부리다 보니까 문제를 또 열 개까지 만들었어요. 하다 보면 멈출 수가 없는 게 제 단점입니다. 자, 그래서 음, 일곱 조각을 가지고, 자, 같은 조각을 또 쓰면 안 돼요. 모두 다른 조각, 그러니까 한 세트로만 쓰셔야 돼요. 자, 전부 다른 조각으로 일곱 조각을 이용해서 모양을, 이 모양을 맞춰줘야 됩니다. 제가 본보기를 하나 맞춰볼게요. 음, 예를 들어서 이렇게 저도 하도 많이 하다 보니까 음, 여기다 뭐 넣지? 좀 늘었어요. 자, 지금은 이 빨간 선을, 이 빨간 선을 이따가 설명해 드릴게요. 지금은 이거를 신경 쓰지 마세요. 이렇게 할까요? 이렇게 하고, 이렇게 하고, 여기는 요거 넣어야 되겠다. 자, 이렇게 넣어보고, 또 F, 그리고 W. 자, 같은 조각 두 번씩 안 쓰고 전부 다른 조각만으로 맞췄죠? 이렇게 맞춰야 돼요. 이렇게 맞추면 정답. 정답입니다. 이렇게 해서 한 번씩만 써서 맞추는데요.
아까 그 빨간 선은 왜 들어갔냐면요. 어, 난이도를 조금 높인 거예요. 뭐냐면요. 이 빨간 선, 자, 이 빨간 선을 무시하고 방금 전처럼 제가 한 것처럼 그냥 일곱 조각 맞추는 방법이 있고요. 자, 두 번째는 이 빨간 선을 덮지 않고 맞춰야 돼요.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자, 이 빨간 선을 이렇게 덮으면 안 된다는 거예요. 덮지 않고. 그래서 음, 예를 들면 이렇게 이렇게 덮지 않고 이런 식으로 이렇게 덮지 않는다는 게 어떤 뜻인지 아시겠죠? 이 빨간 선 덮지 않고 맞추는 게 두 번째 난이도예요. 그래서 어, 이 활동지도 하나의 활동지에 난이도가 두 가지예요. 그냥 맞추기, 그리고 빨간 선을 덮지 않고 맞추기. 자, 그리고 중간중간에 보시면 음, 어디 갔지? 잠깐만요. 제가 찾아, 아, 여기 있다. 자, 아이고, 보시면 빨간 선도 있지만 여기 안에 색칠해진 칸이 있죠? 이 칸은 채우면 안 돼요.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이 칸도 음, 이렇게 채우면 안 돼요. 채우지 말고 비껴서 이렇게, 예를 들어서, 그리고 어, 이런 식으로 이렇게 해서 이 칸은 보이도록, 자, 채우지 않고 보이도록 맞춰야 됩니다. 그래서 이거는 난이도가 아니에요. 이거는 난이도 뭐 일 단계, 이 단계가 아니라 이거는 문제 풀 때 무조건 요게 나오면은 빨간 선에 상관없이 요거는 그냥 덮지 말고 피해서 맞춰야 되고요. 그 다음에 난이도가 하나 올라간 거는 빨간 선을 덮지 않고 맞추는 거예요. 아셨죠? 자, 이 색칠한 칸은 난이도하고 상관없어요. 요거는 그냥 무조건 덮지 말고 하세요. 자, 그래서 음, 이 열 문제를 제가 정답으로 올릴 거예요. 열 문제당 제가 정답을 세 종류, 세 가지씩 올려놓을 거예요. 한 문제당 정답을 세 개를 올릴 건데요. 제일 마지막 정답은 예, 라인을 덮지 않고 맞춘 정답이에요. 이렇게 해서 정답을 올리게, 올려드릴게요. 어, 동영상 마지막 부분에. 자, 그리고 이십이 다시 이 활동지는요, 여덟 조각을 활용할 거예요. 여덟 조각. 자, 여덟 조각을 쓸 거니까 이것도 전부 다 서로 다른 여덟 개의 모양을 활용하셔야 되고요. 방법은 똑같아요. 여기는 비워 놓으셔야 돼요. 이 칸은. 그리고 자, 레벨을 높이시려면 빨간 라인을 덮지 않고 맞춰보기까지 가시면 어, 이것도 두 단계의 레벨이 됩니다. 이것 또한 정답을 올릴 거고요. 동영상 마지막에서 확인하세요. 자, 이렇게 해서 이것도 총 열 문제입니다. 이렇게 열 문제.
이걸 처음에 한 방에 다 시키지 마세요. 제가 자료를 많이 올리는 이유는 더 하고 싶지만 자료가 없으면 아이들이 어, 좀 그렇잖아요. 왜 더 하고 싶은데 자료가 없어서 엄마 나 더 하고 싶어. 그런데 야 이거 책이 없어. 자료가 없어. 그러면 아이들이 기운 빠지잖아요. 그래서 제가 많이 올린다고 말씀을 드렸죠. 한 방에 다 하지 마시고요. 차근차근 해보세요. 아시겠죠? 자, 오늘은 여기까지. 오늘 짧아서 좋죠. 자, 짧으니까 좋아요 눌러주시고요. 구독도 해주시고, 그리고 알림 설정, 그리고 소문도 많이 내주세요. 네, 마음에 드셨죠? <laughs> 네, 저는 물러가겠습니다.